음, 아우, 정말 대단한 베틀바위입니다. 주차장에서 한 시간 정도 올라오면은 베틀바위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 베틀바위의 모습이 정말 정말 멋집니다. 굉장히 날카롭고 뾰족뾰족한 암릉이 서 있고, 음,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데 아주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는 곳입니다. 멋진 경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 앉아서 바라보면은 정말 수직 암벽이, 아, 감탄이 아주 저절로 나올 만큼 어마어마합니다. 두타산 베틀바위 풍경입니다. 베틀바위에서 조금 올라오면은 미륵바위가 나타납니다. 그냥 <laughs> 그냥 서 있는 바위예요. 이걸 왜 미륵이라고 불렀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바위가 아주 잘생겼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돌아보면 전혀 다른 모습이라는 거죠. 아, 멋진 바위들 보이고요. 이쪽에서 보면 미륵바위가 아니라 음, 형제바위 또는 신랑 신부 바위 같기도 하고 두 개의 바위가 있는 곳입니다. 미륵바위 쪽에서 바라본 베틀바위의 모습입니다. 아, 오, 하트 폭포네. 와, 아, 어마어마한 바위네. 아, 칼모서리, 칼모서리 바위네.
음, 호랑이가 살았을 것 같은 어마어마하게 큰 바위 밑에는 이렇게 굴이, 굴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 <laughs> 입구는 작은데 안에는 상당히 넓어요. 어, 아, 여기 백패킹 하면 딱 좋겠는데? <laughs> 커다란 바위 밑에 석간수가 있다고 합니다. 석간수는 돌 사이에 나오는 물이 흐르는 물이죠. 근데 물이 안 좋은 모양이에요. 마시지 말라고 합니다. 석간수 보러 갑니다. 오, 깜깜한 동굴인데 동굴 속에 어, 끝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구나. <laughs> 아, 이 돌 사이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모양입니다. 근데 수질이 좋지 않은지 먹지는 말라고 합니다. 음, 바깥에 모양이고요. 와, 여기는 뭐 그야말로 큰 바위의 전시장이 전시장. 와, <laughs> 아, 천장이 있어요. 차. 오, <laughs> 무서워라. 야, 아, 이쪽 암릉도 죽인다. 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발 아래로는 물소리가 세차게 들리는 계곡이 있고요. 건너편에 멋진 암벽을 자랑하는 두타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바위가 마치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거의 뭐 수직 암벽입니다. 음, 음, 재밌는 건 이 바위 가운데 마치 부처님 얼굴 같은 모양이 보여요. 저만 그렇게 보이는 걸까요? 오늘 아주 신기한 바위는 원 없이 보고 가네요. 어, 저긴 또 바위가 걸쳐져 있네. 오. 아, 끝. 베틀바위부터 시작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의 바위들, 암벽들을 보고 있습니다. 수직 암벽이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계곡의 물소리가 들리고 정말 신선들이 이렇게 노닐다가 올라갔다고 해도 믿을 수 있는 정말 멋진 곳입니다. 좋습니다. 아, 바위가 정말 어마어마한 마치 병풍처럼 이렇게 큰 바위가 어, 뒤를 두르고 있고요. 거의 뭐 수직에 가까운 바위들인데 어, 정말 장관입니다. 두타산 용추폭포입니다. 두타산은 뭐 산도 멋지지만은 이 계곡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한 곳에 폭포 두 개가 있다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은 아니죠. 이곳은 폭포가 두 개가 있는 쌍폭포입니다.
커다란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 밑에 역시 굴이 있습니다. 굴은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laughs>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이곳은 두타산의 건너편 능선입니다. 여기서 두타산 바라보는데 베틀 바위가 아주 잘 보입니다. 아, 정말 멋진 곳이네요. 관음암 가는 길에 만난 신선바위입니다. 샘처럼 생겼는데 구멍이 또 끝에 나 있어요. 참 신기하네. 높다란 석탑이 반겨주는 관음암입니다. 음, 무슨 바위길래 빗자루가 있을까요? 어쨌든 근사한 바위는 분명합니다. 마천루에서 내려와서 계곡 건너서 관음암 쪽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쪽에서는 두타산이 잘 조망되고 있는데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부분이 여기 베틀바위입니다. 정말 멋지네요. 좋습니다. 베틀바위와 미륵바위가 있는 암릉입니다. 정말 멋있었어요. 아, 저기 꼭대기에 있는 저 바위가 미륵바위 같은데? 삼 층 석탑이 있는 삼화사입니다.